13팀의 AI 여기 아이템 보시면은 박스가 생겼을 거예요. 게임을 깨다 보면 무지개를 주는데 이 무지개 코인으로 여기를 교환할 수 있어. 이렇게 교환을 하면은 90개를 까야 돼. 트로피 90개를 깨면 그냥 여기 있는 걸 다 주는 거예요. 저는 총 3일 걸렸어요. 원래는 하루 만에 깰 수 있었어. 왜냐면 확률적으로 여기 있는 AI 팀들이 13팀이 다 걸리면 확률적으로 깰 수 있었는데 일부러 좀 게임 좀 오래 돌리라고 하루에 보상을 요 정도로만 제한하고, 그래서 하루에 얻을 수 있는 거 뭐 요 정도에서, 원래는 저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 트로피를 70개만 얻어도 다 70개 이내로 다 받을 수 있었는데 90개로 수량을 늘린 다음에 이제 여기 아이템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획득할 수 있게 바뀌었어요.
제가 이 카트 좋은지 개인전에서 몇 번 달려봤는데 1등 여러 번 할 수 있더라고요. 진짜 개인전에서 너무 좋습니다. 처음에 출발할 때 자석을 먹었잖아요. 근데 상대방끼리 부딪히면서 다 1등 순위를 내주게 됐단 말이죠. 그럼 이렇게 구름이랑 바나나 아이템이 오리 지뢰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제 남은 자석으로 순위 회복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왜? 1등 순위에서 오리 지뢰가 나오면 상대방들이 올라오지 못하니까 과감하게 자석을 버리면서 투템을 쳤는데 구름 아이템과 바나나가 오리 지뢰로 바뀌어가지고 상대방들이 못 오고 있는 느낌이에요. 계속 이렇게 쉴드 수급을 해주면 또 좋은 게 뭐냐면 이 카트가 피격 시에 높은 확률로 오리 지뢰를 깐단 말이죠. 근데 그게 이렇게 방금 오리 깔린 거 봤나요? 밑에? 근데 저게 피격 시 맞았을 때 저렇게 나와야 되는데 트랜스 로보카랑 똑같아요. 방어가 되던가 물파리 엠블럼이나 저 펫이 미사일이나 물파리를 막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방금 보셨나요? 1등 파리는 피격 시에 오리 지뢰를 까는 능력은 없지만 지금 이렇게 똑같이 트랜스 로보카도 물파리 엠블럼이나 물폭탄 엠블럼으로 막고 나면은, 쉴드로 막으면, 천사로 막으면은 지뢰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오리 지뢰를 계속 깔면서 지름길 못 오게끔 계속 괴롭혀주고, 이게 물폭탄 같은 것만 잘 케어하면서 넘어갈 수 있으면은 1등 순위 계속 유지하면서 오리 지뢰로 상대방들을 못 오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진짜 상당한 카트예요. 자, 우주선 같은 거는 어쩔 수 없이 높은 확률로 코스튬을 껴가지고 어떻게 빨리 보내줄 기도를 해야 되고, 자, 1등 순위를 계속 유지하다가 상대 512 칼레이도가 불사 써서 역전하려는 거를 제가 또 어떻게 치고 나가서 지뢰까지 깔면서 1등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었죠. 와, 21공격.
무과금 카트인데 카트 챔피언 105별 구간이에요. 두 번째 판입니다. 1등을 차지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미사일을 나와가지고 상대방 1등을 맞춰주면서 1등을 뺏으려고 했는데 물파리를 맞으면서 높은 확률로 오리 지뢰를 깔았죠. 자, 어떻게든 1등을 뺏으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1등에서 지뢰를 많이 깔면서 상대방들이 못 올라오게끔 설계하는 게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슈퍼 부스터 능력이죠. 오리카트의 능력입니다. 일반 부스터보다 더 긴 부스터가 나와가지고 순위를 아주 많이 많이 올릴 수 있어요. 자석으로 당근 미사일을 맞고 떴지만, 자, 물파리 엠블럼 그리고 공룡 알 50%의 확률로 물파리를 막아주면서 오리 지뢰를 깔았죠. 높은 확률이기 때문에 일반 미사일을 막더라도 안 나올 수가 있긴 해요. 이제 그래서 1등을 유지해주는 게 아주 좋은 이유가 뭐냐면, 쉴드랑 지금 이 공룡 알 50%로 물파리를 방어해주는 펫이죠. 그리고 지금 미사일을 방어해주는 마이룸스타 엠블럼을 끼고 있는데, 여러가지 펫이랑 엠블럼으로 설마 피격시 뭐 엠블럼은 안 나오나? 뭐 다른 펫들은 안 나오나? 뭐 그런 거 신경 쓰실 수 있어가지고 제가 여러가지로 다 해봤습니다. 나와요. 피격시인데 피격 안 당하고 그냥 막아줘도 나와요. 자, 세 번째 바퀴에 1등에서 구름이랑 바나나가 나와서 오리 지뢰가 나왔죠. 자, 5등으로 쫓아오던 트랜스 로보카가 하늘에 떴습니다. 그리고 상대방들이 당근 미사일과 일반 미사일 맞으면서 자석으로 역전을 보려고 했는데 바로 지뢰. 오리 지뢰를 바나나나 구름 아이템이 변경이 되면서 자석 역전하려는 분들을 막아낼 수 있었어요. 이렇게 1등 연속으로 3번 해놨고요. 첫 템을 먹었는데 바리게이트가 나왔어요. 근데 제가 뭘 밟았죠? 대양 바나나를 밟았다는 건 상대방의 고릴라 카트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바리게이트를 안 줄 준비를 해야 되고, 오리카트의 능력인 부스터를 슈퍼 부스터로 바꿔주는 능력으로 순위를 빠르게 회복을 해준 겁니다. 자, 바리게이트를 먹었으니까 고릴라나 판저 엄청 좋아하죠. 근데 웃긴 거는요, 이 오리 지뢰 판저나 왕실마차가 지뢰류를 밟으면서 100%로 막아지는 능력이 있는데 오리 카트에 이 오리 지뢰는 방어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개인전에서 너무 좋다는 판단이 들고 있습니다. 투템을 치려고 했지만 실수를 했어요. 하지만 오리 지뢰가 나가지고 템을 먹고 오는 상대방들이 많이 아파하고 있죠. 되게 작아가지고 잘 밟습니다. 자, 미사일도 일반 미사일을 맞으면 높은 확률로 오리 지뢰를 깝니다. 확률적이기 때문에 안 깔릴 때도 있어요.
자, 물폭탄이 나왔습니다. 어디다가 쓸 거냐? 일단 브레이크를 좀 밟아야 돼요. 상대방이 판저가 지뢰나 바리게이트를 100%로 방어하고 나서 전자기 미사일로 우리를 느리게 해줬으니까, 자, 여기서 물폭탄을 써주면서 상대방들 지름길을 못 가게 해주는 겁니다. 자, 몸싸움이 조금 났지만 저는 살아서 잘 올라왔어요. 몸을 왼쪽으로 최대한 붙였기 때문에 상대방 512 칼레이도의 속도로 저를 밀려고 해도 버틸 수 있었던 거죠. 자, 일반 미사일 막아줬고 실수했습니다. 악마 컨트롤이 끝나기 전에 미리 방향키를 한번 눌러두고 컨트롤 잘 해가지고 다시 반대쪽으로 오리 지뢰를 아이템 먹자마자 바로 깔아주면서 상대방들이 오면서 불편할 수 있게 최대한, 그리고 인코스에다가 오리 지뢰를 깔아줘야지 상대방들이 코너를 돌면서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물폭탄 같은 건 진짜 어쩔 수 없는 거고요. 1등이 512 칼레이도 금색 카트가 지나가는 걸 얼핏 본 것 같아요. 하지만 상대방이 바리게이트랑 우주선을 맞으면서 속도 감속이 들어가가지고 떨어졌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1등을 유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사이드를 타주면서 물폭탄을 피해줄 준비, 우주해지, 실드 누르면서 1등하기. 이런 식으로 오리카트로 15공격 MVP를 먹으면서 1등 했습니다. 이번엔 1등한 영상은 아니지만 마지막 투템으로 슈퍼부스터를 획득해가지고 어떻게든 우승의 순위를 노릴 수 있게 오리카트의 부스터를 슈퍼부스터로 바꿔주는 능력을 이용해서 2등. 오리카트는 맵을 고를 때 꼬불꼬불한 맵이나 좁은 맵이 골라지는 게 아주 좋습니다. 자, 처음에 1등을 차지하지 못했지만 어떻게든 부스터의 능력과 자석으로 순위 회복을 해줘야 합니다. 순위 회복하려고 아주 노력하는 모습이에요. 상대방들끼리 많은 사고가 나가지고 다시 1등을 차지하게 되면서 이때부터 다시 오리의 힘이 발산하는 겁니다. 이렇게 지름길을 타야 되고 꼬불꼬불하고 커브가 많은 맵에서 오리 지뢰를 쏴주면 상대방들이 반응하기가 아주 어렵기 때문에 최대한 투템을 치면서 코너링, 아까도 보셨듯이 인코스 구간에다 써주시면 너무 좋아하고요. 지금도 인코스 지뢰가 많이 깔렸죠. 파리 맞았고 미사일 맞았고 높은 확률로 지뢰가 마구마구 뿌려지고 있습니다.
자, 피격시 맞아도 지뢰를 쏘지만 지금까지 계속 연구를 거듭해서 안 맞아도 물파리 엠블럼이나 펫이 막아주더라도, 쉴드가 막아주더라도, 천사가 막아주더라도 높은 확률로 지뢰를 까는 능력이 있다고 계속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추천하는 펫은 눈사람 펫처럼 56%, 58%로 미사일을 막아주는 응애 아가 다오나 눈사람 펫이 좋습니다. 번개까지 막아주니까 눈사람 펫이 제일 좋겠죠. 자, 다시 1등을 뺏어주려고 해야 됩니다. 마지막 바퀴거든요. 우주선을 주면서 번개를 막으면서 자, 1등을 뺏어왔어요. 바리게이트를 맞았는데 상대 1등도 바리게이트를 맞았죠. 자, 자석이 많이 빨리고 있습니다. 자, 얼떨결에 1등에서 바리게이트 한 번 맞아가지고 3등이 됐지만 공격이 14번. 자, 이번에는 차이나 서한 병마용입니다. 캐릭터를 바꿔봤는데 발레리나 미즈 로드매니보다는 저는 삐에로가 더 드립감이 좋았던 것 같아요. 발레리나 미즈 로드마니를 끼니까 투템 치는데 뭔가 좀 제약이 있어가지고 대각선으로 몸을 일부러 맞추는 거 아니면 피에로처럼 살짝 느리면서 탁탁탁탁 먹을 수 있는 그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디테일한 컨트롤이 약간 무뎌지는 느낌이었어요. 발레리나 미즈 로드매니에게 오리카트는. 뭔가를 많이 맞아서 오리를 많이 깔았죠. 이 지뢰를 밟으면서 상대방들이 못 올 겁니다. 자, 물파리 엠블럼으로 물파리를 막았는데 지뢰가 나가고 있는 모습, 계속 뭘 맞지 않았는데 계속 지뢰가 써지고 있죠. 자, 인코스 꼬불꼬불하고 좁은 맵에 지뢰를 깔면은 너무 좋다고 지금까지 계속 말씀드려왔고요. 좋습니다. 우주의 지 괜히 버렸다는 생각이 들 때죠. 자, 인코스에 오리 이렇게 써주면은 상대방이 인코스에 제약이 생깁니다. 자, 물에 미사일에 번개 어떻게 잘 막아주면서 높은 확률이라서 확률적으로 지뢰가 깔리거나 말거나 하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확률 안 터지기 시작하면 금방 순위가 좁혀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투템을 잘 치면서 최대한 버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번엔 매그넘에 물을 맞아가지고 반응이 전혀 안 됐습니다. 이번엔 묠니르까지요. 번개도 맞으면서 너무 힘들어하고 있고, 자, 악마가 들어왔기 때문에 상대방 묠니르가 망치를 쓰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대방들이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악마를 쓰면은 상대방한테 묠니르 망치가 생긴다는 거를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저도 번개를 써주면서 다음 템을 먹을 준비를 해야죠. 자, 2등까지 올라왔는데요. 상대방이 우주선에 걸려서 조금 느려졌어요. 하지만 제가 1등을 치고 나가긴 힘든데 뮬리르 망치까지 받았죠. 실수로 떨어졌고요. 자, 투템이 안 되는 이유는 캐릭터가 너무 미끄러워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시 피에로에다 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번개를 맞은 상대방이랑 계속 비비고 있어가지고 너무 힘들어진 상황. 1등을 다시 챙겨놨지만 오리 지뢰를 쓰려는 순간 뮬리르 망치로 템이 삭제가 됐습니다. 자, 공중에서 파리를 맞아가지고 순위를 회복하려고 자석을 급하게 썼고요. 템을 획득하지 못했지만 상대방의 바리게이트를 맞으면서 불공을 쏘면서 갔습니다. 눈사람 펫이 번개를 막아주면서 3등 순위를 유지할 수 있었어요.